드디어 팔 년 만에 출소했다.
예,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 봄날에서 큰아들 역을 맡은 강호성 역의 손현주입니다. 안녕들 하셨죠?
반갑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둘째 아들 종성 역을 맡은 박혁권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이 동네 유지 역할, 양이 역할을 맡은 배우 정석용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호성의 딸 은옥 역 맡은 박소진입니다.
저는 첫 촬영 끝나고 배우분들 연기하시는 거 그날 보고 숙소 와서 어, 딱 정말 정확히 했던 생각이 나만 잘하면 되겠다.
네. 네.
실제로 그 생각을 했어요. 너무 호흡이 잘 맞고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손현주 선배님께서 다 작품으로 처음 만나셨다고 했는데 어, 그게 되게 무색할 만큼 너무 호흡이 잘 맞으셔가지고 행복했어요, 사실 저는. 네.
예, 저 작년에 그 완성했던 영화가 어 이제 곧 개봉을 합니다. 아까 이동우 감독께서 말씀하셨듯이 어 처음이 그렇게 녹록지 않았을 거예요. 제작비도 그렇고 어 제작비 얘기는 가급적이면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배우들이 아, 많은 부분들을 내려놓고 시작했을 거예요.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어, 이동우 감독의 저는 그 어, 짜임새 있는 시나리오 때문에 이 봄날이라는 시-, 어, 영화를 선택하게 됐고, 그래서 이제 곧 개봉을 합니다. 아, 지금 개봉을 기다리고 있는 영화들이 한 백여 편 정도가 있을 거예요. 근데 저희 사월 달에 개봉하는 이 봄날, 저희한테는 정말, 어, 행운이고 그리고 기회가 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. 생각을 해보세요. 백여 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근데 저희가 사월 달에 개봉을 한다는 거는, 어, 정말 행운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어, 많은 것들을 줄 수 있는, 많은 것들을 담은 그런 영화가 봄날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사랑해 주십시오.
아, 네. 올해 겨울이 좀 유난히 길었던 것 같아요. 늦게까지 추웠는데 진짜 따뜻한 봄날이 왔으면 좋겠고 그 봄날에 저희 영화 봄날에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예. 제가 처음 작품을 봤을 때와는 이 작품이 여기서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많이 달라졌는지 하여튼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처음 봤을 땐 이게 저 사람이 무슨 짓거리를 하는 거지 약간 그렇게 하고 시나리오를 봤었는데 만들고 나니까 꽤 따뜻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. 뭐 여러 가지 돌발 상황이 많을 겁니다. 아마 <laughs> 뭐 쉽게 예상하고 보지 마시고요. 그냥 편안하게 보시면 아마 여러 가지를 맛볼 수 있을 겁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
네. 네, 좋은 선배님들이랑 좋은 감독님과 함께 진짜 따뜻하게 만든 작품이고요. 어, 누구와 보셔도 좋은 마음에 뭔가 하나를 다 담아서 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.
봄날.